듀랩스의 가장 큰 목- 목적이 무너진 아치 회복인가요?
무너진 아치 회복은 그냥 가장 큰 목적은 아니에요.
네.
그냥 그 목적이 있으면 목표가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목적은 통증 없이 모두가 자기가 조물주가 준 디엔에이에 등록이 된 그 기능을 끝까지 잘하게 함이 목적인데, 그 중에 목표가 발 자세 변형을 고치는 거.
네.
요것은 세부 목표 중에 하나.
네. 될 것 같아요.
왜 그러냐면 아치가 무너진 사람도 있지만 아치가 너무 커서 요족인 사람이 있어요.
네.
그럼 그 사람은 이걸 못 쓰느냐? 이걸 써야 되거든요. 그렇게 디자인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 만들어 놓고 그냥 아치용으로만 써라.
음.
이거는 저한테는 좀 메릿이 없었어요. 그래서 신경은 너 낮은 것을 올려줄 수 있게끔 하고, 높은 거는 얘를 자꾸 느끼면서 여기에 순응할 수 있게끔 하는 요런 거를 이제 인간에게는 이 가소성, plasticity가 있습니다.
네. 네네. 네. 음. 네. 네.
그거를 오늘 찾아보세요. 구글에 neuroplasticity, 신경 가소성의 원리. 신경은 자극을 줬을 때 그 자극에 순응하려고 자기를 변화시킨다.
음.
이, 이게 이 밑에 깔려 있는 겁니다.
음. 지금 이 애틀란타 띠봉이가 관절에 무리가 덜 가도록 충격 흡수도 되는 것인가요?
여기에 충격 흡수 일 번.
네.
그러니까 발 뒤꿈치를 닿을 때 한번 살짝 필터링 해주고 흡수해주고, 중간에 거 많이 해주고, 앞에도 이렇게 한 번 더 패드를 달았잖아요.
음. 음.
그래서 한쪽만 다 충격 흡수하는 게 아니라 보행의 패턴에 맞게 충격이 흡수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
음.